미드웨이 해전 21 출격 준비. 이번 영상부터 미드웨이 해전의 전술적 내용에 사용되는 시간은 미드웨이 현지 시간입니다. 미드웨이 해전 당시 일본 해군은 일본 표준시를, 미국 함대는 하와이 표준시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미드웨이 현지 시간은 그리니치 표준시보다 12시간 빠른 UTC 플러스 12이며 일본 표준시는 미드웨이보다 3시간 늦은 UTC 플러스 9, 하와이 표준시는 미드웨이보다 2시간 빠른 UTC-10입니다. 그런데 일본 표준시는 날짜 변경선을 넘어가므로 하루가 빨라져서 결국 현지 시간보다 21시간이 빠른 셈이 됩니다. 따라서 미드웨이 현지 시간으로 6월 4일 오전 4시 30분인 일본군 미드웨이 공격대의 발진 시간은 일본 함대 전투 보고서에는 6월 5일 오전 1시 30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은 시각을 미국 함대의 전투 보고서는 4일 오전 6시 30분으로 기록했습니다. 1942년 6월 4일 목요일 제1기동부대 최후의 날은 항공기 승무원을 제외한 제1기동부대 모든 승조원들이 기상한 오전 2시 30분에 시작되었습니다. 기상명령이 떨어지자 항공정비병들은 침대에서 튀어나와 옷을 입고 침구를 정리하고 재빠르게 아침 식사를 마친 다음 격납고 갑판으로 몰려나갔습니다. 장교들은 대부분 이날을 위하여 깨끗하게 세탁한 후 잘 다려서 보관해 두었던 푸른색 동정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원래 일본 해군은 6월 1일부터 하복으로 바꾸어 입었으나 이 해만은 연합함대 우가키 참모장이 별도의 명령이 있을 때까지 계속 동복을 착용하라는 명령을 내려둔 상태였습니다. 사병들은 남양 군복으로 알려진 카키색의 보다 시원한 군복을 입었으며 항공정비병의 경우는 복장 규정이 느슨하여 군복 상의를 아예 벗어던지고 러닝 셔츠에 헐렁한 작업복을 쓰고 작업하는 병사들도 있었습니다. 제1기동부대는 4척의 항공모함에 합계 1600명이 넘는 대단히 숙련된 항공정비병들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징집 연령의 남성이면 대부분 내연기관에 대하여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미국과 달리 1940년이 자동차 생산량이 미국의 80분의 1에 불과한 일본의 젊은이들은 20세가 될 때까지 항공기 엔진은커녕 자동차 엔진도 직접 볼 기회가 거의 없었습니다. 따라서 일본의 항공정비병들은 대부분 조종사 양성 과정에서 탈락한 인원을 중심으로 해군 공작학교에서 수년간 집중적으로 교육시켜 배출한 귀중한 전문 인력이었습니다. 미 해군과 마찬가지로 일본 해군의 정비병들도 각 기종에 특화되어 있었습니다.
일본군에 비하면 미군은 항공정비병 수급에 있어서 자국이 가진 높은 산업화 수준의 덕을 톡톡히 보았습니다. 징집 연령에 해당하는 미국 젊은이들은 일본 젊은이들보다 내연기관을 비롯한 최신 기기에 훨씬 익숙했기 때문에 육군 항공대의 경우 교육을 시작하여 112일 만에 실전 투입이 가능한 항공정비병을 배출할 수 있었습니다. 항공정비병 배출의 첫 단계는 주로 조종사의 기초훈련을 담당하던 민간 비행학교에 병설된 항공정비 기초과정으로 76일간 교육했습니다. 기초과정을 마치고 시험에 합격하여 제1단계 정비 자격을 딴 학생들은 기종별로 특화된 다음 과정으로 넘어갔습니다. 학생들은 해당 기종을 생산하는 항공기 공장에 병설된 정비학교에서 29일간의 기종별 교육을 마치고 육군항공대 감독하에 공장 부지에서 7일간 실시하는 정비 자격시험에 합격하면 총 112일 만에 그 기종에 대한 제2단계의 항공정비병 자격을 따고 실전에 투입되었습니다. 항공정비병들이 다른 기종을 담당하려면 다시 29일간 공장 교육을 받고 7일간의 자격시험을 통과한 후 B-29 폭격기를 제외한 해당 기종의 제2단계 정비 자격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B-29 폭격기 정비병은 기초과정부터 따로 운영되었습니다. 특화된 부분의 제3단계 정비를 위하여 추가 과정이 개설되어 있었습니다. 즉 유압은 42일, 전기는 60일, 엔진은 72일의 추가 교육을 받고 시험을 통과하면 그 분야에 대한 제3단계 정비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1945년에는 헬리콥터와 제트 엔진을 위한 30일간의 제3단계 정비 과정이 개설되었습니다. 대규모의 오버홀과 같은 고도의 정비 작업을 담당하기 위해서는 15주의 고급 정비 과정을 통과하여 엔진 또는 동체 부분에 대한 제4단계 정비 자격을 따야만 했습니다. 이외에 리베팅이나 절삭, 용접 등의 자격증을 위한 90일 내지 120일짜리 과정도 있었습니다. 정비 장교가 되고 싶으면 사관학교를 졸업하지 않고도 육군항공대 예비장교 시험에 합격하여 23주간 교육을 받으면 항공정비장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조종사 양성 과정에서 중도 탈락한 학생들은 대부분 이 과정을 밟아 정비장교가 되었습니다. 미군의 이런 항공정비병 교육제도는 매우 효율적이어서 1943년 7월이 되자 너무 많은 정비병들이 쏟아져 나와서 민간 정비학교는 모두 개학을 해지하고 공장 부설학교와 육군항공대의 교육시설도 대폭 축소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전시까지 육군항공대에서만 70만 명이 넘는 항공정비병을 배출했습니다.
일본 항공모함들은 미국 항모와 달리 격납고 갑판에 여유가 있는 한 함재기들을 비행갑판에 주기시키지 않았습니다. 진주만 기습 당시의 기동부대나 인도양 공격 당시 제5항공전대는 비행갑판에 함재기를 주기시켰지만 그것은 격납고 갑판에서 수용 가능한 것보다 더 많은 함재기를 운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미드웨이 해전 당일은 1942년 6월 4일 새벽에 제1기동부대의 함재기들은 모두 격납고 갑판에 있었으며 항공유나 무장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일본 항공모함들은 격납고 갑판이 함체의 구조 속에 완전히 들어앉아 있는 폐쇄식 격납고를 채택했기 때문에 개방식 격납고를 채택한 미국 항모에 비하여 격납고 갑판이 좁았고 환기 상태도 불량했으며 화재 시 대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항공작전을 위하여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급유로서 격납고 갑판의 벽면에 설치된 금속제 급유기를 꺼내어 항공기들에게 급유했습니다. 항공기 한 대당 대략 680리터에서 890리터 정도를 급유했으며 보통 몇 분이 걸렸습니다. 별도로 격납고 벽면에 걸어놓은 140리터짜리 제로기용 보조 연료 탱크에도 급유했습니다. 다음은 무장 장착이었습니다. 함재기용 폭탄이나 어뢰를 함체 아래쪽의 탄약고로부터 폭탄 승강기를 통하여 격납고 갑판에 도착하면 정비병들이 폭탄 적재용 손수레에 실었습니다. 일본군의 함재기들은 242kg이나 250kg짜리 폭탄 또는 800kg짜리 대형 폭탄에서 850kg짜리 항공어뢰까지 다양한 무장을 장착했고 각 폭탄마다 전용의 손수레가 있었습니다. 손수레의 숫자는 대상 함재기의 3분의 1로서 대부분 종류별로 6개였습니다. 다만 97식 항공 27대를 운용하는 카가는 800kg짜리 폭탄과 항공어뢰를 위한 손수레가 9개였습니다. 폭탄을 손수레에 싣고 97식 항공으로 다가간 정비병들이 폭탄을 장착하는데 보통 5분이 걸렸습니다. 폭탄이 장착되면 무기병이 와서 신관을 꽂고 기체에 연결된 안전핀을 폭탄 앞쪽에 달린 바람개비 축에 꽂았습니다. 폭탄이 투하되면서 안전핀이 빠지고 폭탄 끝의 바람개비가 일정 횟수 이상 회전하고 나면 폭탄의 신관이 활성화됩니다. 신관 장착이 끝나면 정비병들은 무거운 기체를 밀어서 가까운 항공기용 승강기에 싣고 함께 비행갑판으로 올라갑니다. 99식 함폭의 무장 과정은 97식 항공이나 제로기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급강하 폭격을 해야 하는 99식 함폭은 날개가 크고 튼튼했으며 구조 강도를 유지하기 위하여 날개의 중간이 아닌 끝에서 접혔습니다.
따라서 격납고 갑판에서 공간을 많이 차지했으며 커다란 고정식 랜딩 기어 때문에 좁은 격납고 갑판에서 폭탄을 장착할 수 없었으므로 정비병들은 99식 함폭에 주유하고 7.7mm 기총의 탄약만 채운 다음 비행갑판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폭탄을 담은 손수레를 가지고 따라 올라가서 비행갑판에서 폭탄을 장착했습니다. 99식 함폭은 크기 때문에 아카기, 카가, 소류의 경우에는 후방 승강기를 사용하지 못하고 반드시 좀 더 큰 중앙 승강기를 사용해야만 했습니다. 일본 항공모함의 격납고 갑판은 복층이라 아래층 격납갑판에서 비행갑판까지 항공기를 올리는데 신형 고속 승강기를 장비한 쇼가쿠와 지가쿠의 경우 40초가 걸렸습니다. 그 이전의 항모들은 좀 더 걸렸습니다. 일단 함재기가 비행갑판에 올라오면 정비병들이 함재기들을 밀어 지정된 발진 위치로 옮겼습니다. 일본 항모는 미국 항모와 달리 함재기 견인을 위한 지프나 기타 견인용 차량을 운용하지 않았습니다. 비행갑판의 함재기들은 3열로 배치되었는데 가장 앞쪽에는 가벼워서 약 80m 정도의 활주거리만 있으면 이함이 가능한 제로기가 놓였습니다. 그 뒤로 99식 함폭, 그리고 가장 무거워서 이함거리가 가장 긴 97식 항공이 가장 뒤에 자리했습니다. 함재기들이 비행갑판이 지정된 위치에 놓이면 뒤에서는 99식 함폭의 폭탄 장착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에 제로기부터 예열 과정이 시작됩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의 항공기용 엔진은 첨단 장비였습니다. 그리고 이함 과정에서는 엔진의 성능을 최대 한도로 발휘해야 합니다. 그러니 엔진이나 함재기의 중요한 부분에 약간의 문제만 발생해도 곧바로 귀중한 함재기와 조종사의 상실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예열 과정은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폐쇄식 격납고의 특성상 환기 상태가 불량한 일본 항모의 격납고 갑판에서는 도저히 비행기 엔진의 시동을 걸 수 없었습니다. 개방형 격납고를 채택하여 격납고 갑판이 넓고 환기 상태가 좋은 미국 항모의 경우 급하면 격납고 갑판에서 엔진을 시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프로펠러와 연결만 차단한 상태로 승강기를 타고 올라가는 동안 예열을 마칩니다. 이후 비행갑판에 도착하면 자력으로 발진 위치에 도달하여 바로 출격함으로써 출격 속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일본 항모에서는 이런 식의 급속 출격은 불가능했습니다. 예열을 위하여 갑판 요원이 조종석에 탑승하여 몇 분간 분당 1000에서 1500회 회전수를 유지합니다. 그러면 윤활유가 고르게 퍼지고 엔진이 덮여집니다. 이후 적당한 때가 되면 프로펠러를 구동시킨 후 계기판이나 프로펠러 피치 등을 검사합니다.
엔진이 충분히 예열되면 스로틀을 최대한 밀어 최고 회전수로 최소한 1분 이상 유지합니다. 이 상태에서 마지막으로 각종 계기판이나 무전기, 방향타나 보조익, 플랩 등이 제대로 움직이는지 검사합니다. 그동안 항공기는 앞으로 뛰쳐나가지 않도록 궤목으로 받쳐져 있고 브레이크를 최대한 밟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은 모두 15분 이내로 끝나며 예열 과정이 끝나면 엔진 회전수를 분당 약 1000에서 1500회로 맞추어 놓고 갑판 요원은 조종석에서 내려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까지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른쪽 아래 버튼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